반갑습니다. 남자의 고민 해결사 송샘입니다. 가장 많은 질문 중에 하나, 도대체 뿌리스왈로펌 삼 점 오, 이 점 영, 일 점 오 그 숫자가 뭐냐, 댓글 정말 많이 달리거든요. 그거에 대한 명확한 답을 드리겠습니다. 그 숫자는 파마에 대한 강도예요. 우리가 말하는 일반 펌들은 어때요? 이렇게 되게 굵죠? 이렇게 되게 굵죠? 중간 거 굵고 그 다음에 이렇게 막 얇죠? 얇잖아요. 아주머니 쓰는 거 이렇게 이렇게 로드 크기로 말면 어때요? 굵기가 표현이 돼요. 강도가. 이건 자연스럽게, 이건 좀 더 강하게, 이건 좀 더 강하게. 송샘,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일 호로 마는 게 자연스럽겠네요, 이렇게 얘기하는 거 있죠? 하지만 이거는 반은 맞고 반은 틀려요. 왜냐면 자, 이런 영상 보시면 이렇게 이런 분한테 이렇게 일 호로 말아도 아무 소용없어요. 시적은데 끝에 끝에 살짝 말해서 아무 의미 없거든요. 그러면 어때요? 이렇게 좀 더 강한 걸 말해야 됩니다. 살짝 구부러져, 더 구부러져, 더 구부러져야만이 숱이 그나마 많아 보이고 볼륨이 뜨는 거예요. 그래서 미용에서 미용학적으로는요, 이거의 선택은 누가 하냐? 디자이너들이 하는 겁니다. 그런데 왜 아주머니가 되냐라고 하는 게, 자연스럽게 큰 걸로 할 수도 있는데 굳이 작은 걸로 했을 때 이거는 선택이 바뀐 거죠. 그럴 때는 이제 아주머, 아주머니가 된다. 그러면 강도가 일에서 오까지가 있어요. 뿌리 스왈펌은. 근데 중간에 일 점 오, 점 오가 있는 겁니다. 그러면 열 단계가 있는 거죠. 뿌리스왈로펌 살짝만 말아볼게요. 이거 미용 강좌에 다 있습니다. 우리 혹시 미용인들이 보시면 링크 한번 걸어드릴게요. 여기에 다 있어요. 에어클래스 안에 제가 다 넣어놨습니다. 미용인을 위한 강좌는. 오늘은 자, 구독자를 위한 강좌니까 자, 뿌리스왈로 말아요. 보세요. 자, 잡죠? 잡아서 그 뿌리를 이렇게 살짝 회전을 합니다. 이렇게 한 바퀴 회전했죠. 근데 두 바퀴를 할 수도 있죠. 세 바퀴를 할 수도 있고, 네 바퀴를 할 수도 있고, 한 바퀴를 하면은 일 점 영이라고 할 수 있고요. 다섯 바퀴를 하면 또 오 점 영이 될 수도 있죠. 안에 회전하는 뿌리의 강도구나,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송샘 오셔서 가끔 이런 분 있어요. 송샘, 저 뿌리스왈로 영상 보니까 링크 한번 걸어드릴게요. 이분처럼 저 이분이 뿌리스왈로 이 점 오니까 송샘 저 이 점 오 해주세요, 이렇게 하신 분 가끔 있어요. 근데 그거는 내 제가 참고만 하는 거지, 그분한테는 일 점 영을 할 수도 있고요, 사 점 영 강하게 할 수 있어. 왜냐? 고객님이 가지고 있는 지금 모량과 이 모질에 따라서 그거는 전문가가 판단해야 될 겁니다. 어떤 분은 숱이 막 너무 없는 경우는 고객님이 원하는 디자인에 사 점 영 세게 할 때가 있, 있거든요. 그거는 전문가한테 참고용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보통은 몇이냐면요, 이 점 영이 보통 평균이에요. 열 분이 오시잖아요. 많이 들어서. 그러면은 다섯, 여섯 분은 다 이 점 영에서 이 점 오로만 합니다. 근데 이렇게 탈모가 좀 심하신 분은 사 점 영 넘어가요. 사 점 영은 어때요? 머리가 지금 좀 푸스스하잖아요. 그런데 그분한테는 사 점 영 미만은 아무 의미가 없어요. 돈 낭비입니다. 왜? 머리가 숭숭숭숭 다 구멍 나 보일 건데 그건 전문가가 판단해야 될 겁니다. 하고 나서 또 자연스럽게 연결해 주니까 그건 여러분이 송샘을 막 맡겨주시는 게 더 낫습니다. 그러면 뿌리 스왈로는 끝에 뿌리만 이렇게 회전해서 마냐? 절대 그게 아니에요. 그러면 이렇게 저 많이 안 찾으시겠죠. 왜냐면 뿌리스왈로 하고 나서요, 끝에 모양을요 또 이렇게 구부릴 수도 있어요. 이렇게. 그럼 어때요? 쭉쭉 뽑는 것보다 끝을 살짝 부드럽게, 지금 링크 한번 보여드릴게요. 뿌리 벌리면 땅 뜨면서 끝에 부드럽게 떨어진 머리 있죠? 그러면 이렇게 끝을 갖다가 살짝 구부릴 수 있습니다. 이걸 동시에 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이 펌이 남자한테 특화돼 있다. 돌리고 나서 끝을 갖다 이렇게 살짝 구부립니다. 이렇게 보시죠? 구부렸죠?
그럼 어때요? 끝에가 살짝 구부렇게 나오잖아요. 근데 이 구부리는 것도요, 얼마나 이렇게 작게 구부리냐, 아니면 이렇게 엄청 이렇게 보세요. 보세요. 크게 구부리냐, 이거 완전히 디자인이 정말 달라요, 이게. 그럼 또 세 번째 뭐냐면 이걸 구부리잖아요. 이렇게 어디까지 몇 센치를 구부리냐, 이거에 따라서 또 디자인이 또 천차만별로 달라집니다. 끝에가 어떤 분은 부드럽게 나오고 링강 머리 어떻게 어떤 분은 막 끝에가 삐죽삐죽삐죽 나오잖아요. 그거는 여기에 있는 간격에 따라 또 달라지는 겁니다. 그만큼 남자 머리는 입체적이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. 이 뿌리 스왈로는 이런 일반 로드에 비해서 시간이 최소 세 배, 네 배 걸립니다. 이런 로드 펌으로 말리면 어때요? 하나, 둘, 셋, 넷, 끝! 이렇게 나가잖아요, 웬만해서. 그런데 어때요? 뿌리스왈로펌 여기다가 어때요? 한 칸, 두 칸, 이거 하나 들어간 자리에 하나, 둘, 셋, 네 개 들어가요. 그러면은 어떻게 나와요, 머리가? 좀 더 입체적이겠죠. 뭐 땅, 땅, 땅 이렇게 나온 것보다 어때요? 이건 면이고 이거는 또 점이기 때문에 고객님의 어떤 두상, 그다음에 모질에 따라서 좀 더 체계적으로 단점을 커버할 수가 있다는 거죠. 저는 송쌤은 이렇게 계산을 해요. 고객님 샴푸하고 나서 머리를 딱 말렸어요. 말렸는데 빗질 해보니까 모량이 일반인 고객님은 전 모량이 육십 퍼센트라 생각하거든요. 육십 퍼센트, 모량이 육십 퍼센트가 돼야 디자인이 나와요. 육십 퍼센트 미만은요, 디자인이 안 나옵니다. 관통된다, 어, 너 볼 수도 없다, 이렇게 약간 그런 소리 듣거든요. 그러면 샴푸하고 딱 머리 말려보면 머리가 이렇게 막 벼 있잖아요, 이렇게. 그러면 제가 판단을 해요. 아, 이분은 지금 육십 퍼센트의 기본 모량에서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구나 라고. 그러면 육십 퍼센트가 되려면 몇이 필요하죠? 삼십이 필요하죠? 그러면 제가 뿌리스왈로펌이 삼 점 영으로 들어야 되구나 라고 제가 판단을 하는 겁니다. 이건 제가 만들어 놓은 디자인 공식이에요. 그럼 송샘 삼 점 영으로 전부 다 합니까? 이게 아니에요. 되게 체계적입니다. 이게 정수리 부분이 지금 링크하는 거예요. 정수리 부분이 횡해서 오신 분들이 있죠. 그런 분들은 어때요? 대부분 앞머리숱 좀 더 좀 많아요. 또 어떤 분은 또 엠자이마인데 여기 숱이 앞머리가 갈라져. 근데 위에 정수리 좀 많아. 이렇게 우리는요, 똑같지가 않아요. 그래서 평균 삼 점 영이라고 하지만 정수리 부분이 막 거기 모량 십 퍼센트밖에 없어. 육십만 들려니까 오 점 영 싸게 들어가야 됩니다. 끌어오고 안 끌어오고 이런 문제는 두 번째, 세 번째인 거예요. 그렇게 조금 더 체계적으로 저는 가고 싶었거든요. 그렇게 하다 보면 조금 더 고객님이 만족감이 좀 있습니다. 왜냐면 전부 전부 맞춤으로 펌의 강도를 들어가야 되니까. 가끔 이제 걱정되셔가지고 송샘 좀 이 점 영으로 해주세요 이렇게 <laughs> 부탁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그 마음 저 이해합니다. 다시 말씀드리면 제가 잘 선택해서 결정해 드릴 테니까 우리는 뭐 어떤 부분이 불편하셨는지 그리고 어떤 디자인을 할 건지 같이 송샘하고 상담 받아서 제가 그거 숫자는 정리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뿌리스왈로펌의 강도에 대한 숫자에 대한 비밀이 풀렸나요? 다른 거 궁금한 거 있으면 또 달아주세요. 제가 요즘 유튜브가 좀 뜸했죠? 이제 좀 본격적으로 어, 재미난 걸 좀 할 겁니다. 하다가 조금 안 된 것도 있는데 뭐 그런 게 또 인생 아니겠습니까? 하지만 송샘은 송샘답게 할 겁니다. 오늘 갑자기 막 노래 부를 수도 있어요. <laughs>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